어, 일단 스톤브릿지 벤처스는 그 기존의 스톤브릿지 캐피탈이라는 회사의 브이씨 본부였고요. 그래서 스톤브릿지 캐피탈이 브이씨 본부, 피이 본부가 있었는데 이제 각자의 일단은 독립적인 성장을 위해서 이제 브이씨 본부가 스톤브릿지 벤처스로 물적 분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 원래 스톤브릿지 캐피탈 역사부터 하면 이천팔 년부터 일단 투자는 지속해왔는데 벤처스 법인 자체는 이때 이천십오 년에 분할 재설립됐고요. 그래서 일단 역사적으로 십삼 년째 투자를 지속하고 있는 회사이고, 어, 아마 좀 뭐 프레스 상으로는 뭐 모바일, 뭐 서비스, commerce 이런 쪽으로 좀, 어, 뭐 프레스는 그렇게 나와 있는데 뭐 그쪽에만 투자하는 건 아니고 뭐 이제 각종 뭐, 뭐 통신, 뭐 반도체, 뭐 바이오, 뭐 여-, 기타 다른 영역도 되게 다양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어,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대답하시긴 할 것 같은데요. <laughs> 전혀 예측하지 못했고요. 사실 뭐 연락받고 어떤 상인지 잘 몰랐었는데 어, 알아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큰 상인 걸 알게 돼서 <laughs> 매우 기뻤습니다. 어, 일단은 아무래도 특허청 계정에서 제가 받는 거기 때문에 그 저희가 일단 이천십구 년에 일단 만든 그 티씨비 일단 특허 펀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해당 부분은 어떤 뭐 혁신 성장 분야에 대해서 어떤 기술적으로 좀 높은 우위에 있는, 그리고 좀 특허적으로 의미가 있는 기업들을 투자를 하는 회사였고요. 그쪽 펀드에서 아무래도 좀 투자를 굉장히 좀 빨리 하기도 했고, 또 이제 굉장히 사실은, 어, 한국에서는 이 특허 관련된 회사를 투자하는 일이 많지는 않는데 그걸 좀 굉장히 크게 바꿔보려는 일단 회사에 좀 많은 금액을 투자하게 된 게 좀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좀 생각은 들고요. 네, 그래서 일단 뭐 굉장히, 어, 큰 수상을 수상했기 때문에 뭐 기분이 <laughs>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네. 어, 당연히 이제 브이씨들은 워낙 네트워킹을 많이 하니까 이제 다양한 브이씨들과 당연히 많은 교류를 하고 뭐 서로 이제 영감도 받고, 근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뭐, 어, 음, 제가 성장을 하게 되는 뭐 가장 근간에는 일단은 뭐 저와 함께 되게 이제 오래 서로 신뢰관계를 가지고 이제 서로 투자를 하면서 서로 발전해 오면서 뭐 저에게 새로운 경험을 주시면서 이제 성과까지 안겨주시게 된 이제 많은 그 이제 그 투자 기업들에 대한 사실 감사함이 일단 제일 큰 상황입니다. 네네. 일단 제가 좀 뭐 대학교 때 투자 동아리를 했었는데 이제 거기에 있는 분들은 사실 유통시장에 계신 분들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뭔가 저는 투자라는 거에 대한 schematic을 어떤 그런 유통시장 플레이어들의 생각에서부터 먼저 출발하긴 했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투자라는 행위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플레이어들이 출자자분들이시건 직접 운용사분들이시건 어떤 단기나 특히 단기 중기까지의 수익에 대한 뭔가 자신감과 안정감의 상황을 깔기 전에 어떤 되게 철학과 신념하에서 장기 투자를 쭉 하시는 건 사실상 되게 어려운 일이거든요. 근데 한국 벤처 투자는 사실 뭐 한국에서 어떤 뭐 한국 기업들의 중소벤처기업들의 성장을 위한 이런 굉장히 큰, 굉장히 큰 비전과 큰 신념 하에 뭐 사실 뭐 한국의 벤처 생태계가 생긴 이후부터 완전 초기부터 장기적으로 뭐 꾸준히 변함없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대한 사실 뭐 어떤 뭐 value나 가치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출자를 해주시고 펀드를 갖다가 하실 수 있게 해주는 출자들이 있기에 운용사도 일단 그렇게 행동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뭐 그로 인해서 사실은 한국 벤처 생태계가 많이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뭐 사실 이제 입증이 되려면은 회사가 더 커지고 <laughs> 수익이 나야지 입증이 되는 거긴 한데, 어, 기본적으로 일단은 입증이 되는 사실 뭔가 마중물 역할은 충분히 이제 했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뭐 크게 저희 회사의 뭐 가치나 철학을 말하는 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떤 되게 선제적인 투자를 하고 뭐 지속적으로 follow-on 투자를 해서 어떤 기업이 되게 뭐 좀 더 사업에 집중하시면서 안정적으로 이제 scale-up을 지원하신 측면이 하나가 있고, 뭔가 그 정형적인 거에서 좀 탈피된, 사실은 이제 투자 업계가 보면 어떤 뭐 너무나도 그 정형적으로 뭐 이래야 돼라고 결정하시는 부분들도 있고, 뭐 되게 그 어떤 어느 정도의 파격이라는 단어가 맞을지 모르겠는데 좀 더 그 아무튼 정형화 되지 않은 이제 그런 식의 것들이 의사결정이 잘 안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사실 그걸 좀 굉장히 좀 과감히 하려고 그런 하우스거든요. 그래서 어떤 정형화되지 않은 이제 그런 식의 선도적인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단은 어, 스톤브릿지가 어떤 한국의 그래도 혁신 생태, 벤처 생태계를 어, 어, 이끌어 나가는데 조금 그래도 일조는 하지 않았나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거, 그러니까 이게 어떤 저희 투자도 그렇고 이제 한국의 기업들도 특히 해외 기업을 검토하다 보면 위상이 변화된 걸 많이 느끼게 됩니다. 뭐 사실 이제 저는 백그라운드가 통신 쪽에 있기 때문에 통신 장비 업체들 이제 계속해서 이제 많이 봤는데, 한국의 통신 장비 업체들은 삼성전자 빼고는 절대로 해외에다 직접 할 수 있는 업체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는 완전히 뒤집어진 세상이 됐습니다. 이제 한국에서 파이브지 장비를 주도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들을 더 많은 영역으로 넓혀 나가고 이것들을 더 가속화시키는 거를 촉진하는 게 일단은 저의 되게 십 년 단에서의 일단 방향성인 것 같고요. 사실 미국은 되게 굉장히 중요한 인더스트리나 아니면 그거의 크기가 벤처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자리 잡은 크기가 굉장히 큰데 아직까지 한국은 별로 몇, 몇 사례가 없거든요. 이제 한국도 이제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어떤, 어떤 벤처에서 시작한 그런 기업들이 뭐 한국 경제나 산업계에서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그런데 뭐 일조할 수 있으면은 어떤 되게, 어, 의미도 있고 수익률도 되게 커질 수 있고 이제 그럴 수 있다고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